안녕하세요, 일상탐험대입니다. 오늘은 주방후드 청소를 하겠습니다. 후드 청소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저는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친환경 청소 방법인 베이킹소다를 활용해서 후드의 기름때를 간단하고 아주 완벽하게 제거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고무장갑, 큰 비닐, 베이킹소다, 전기포트, 그릇, 주방용 세제, 마른 수건이 되겠습니다. 주방 후드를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후드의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말 더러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희 이사 오고 나서 한 번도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손 닿은 부분이 다 끈적끈적 하거든요. 아우, 끈적끈적 되죠 이렇게. 이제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주방 후드 전원을 끌고 이렇게 여기 열면은 저희 집은 이렇게 전원이 있는데 먼저 이렇게 킨 거를 꺼볼게요. 여기를 보시면 이 외부에서도 찌든 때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한 번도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 내려볼게요. 전원을 껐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 보시는 것 같이 홈이 있어요. 홈이. 이걸 쭉 내려보시면 와우, 와우, 진짜 더럽네요. 이렇게 한쪽도 다시 열어볼게요. 와우, 이쪽은 더 더러운 것 같아요. 자, 홈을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더럽죠? 손에 묻은 거 보세요. 어우, 갈색. 어우, 내 손이 더 더러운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자, 싱크대 안에 준비된 비닐을 펼쳐줍니다. 그래서 만약 후드 넣을 만한 사이즈 비닐이 없으시면 세탁소 비닐을 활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세탁소 비닐도 없으시면 그냥 주방 싱크대 구멍을 막은 후 사용해도 됩니다. 저는 싱크대 주위에 때가 붙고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서 꼭 이렇게 큰 비닐을 사용합니다. 비닐 안에 주방 후드 필터를 이렇게 넣으세요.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를 주방 후드 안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방세제 넣으시면 됩니다. 좀만 더. 마지막으로 이 필터를 여기 비닐 안에 넣으시고 뜨거운 물을 넘치지 않게 조심히 넣어주세요. 물이 너무 뜨겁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 비닐 안에 물을 넣고 물이 새지 않도록 천천히 넣어주세요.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비닐을 앞에를 묶어주세요. 물이 새지 않도록 꼭 비닐을 봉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기다릴 때마다 흔들어 주세요. 기다리실 때에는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서 후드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기름때가 잘 빠지도록 해줍니다. 이대로 필터를 불리면서 잠시 기다리는 동안에 후드 외부를 닦아볼까요? 작은 그릇을 준비하시고 그릇에 뜨거운 물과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자, 뜨거운 물을 부어볼게요. 엄청 뜨거운 물이 아니더라도 약 한 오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어우, 이거 너무 많이 한 스푼 정도 넣으세요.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어우, 됐어요. 섞어주신 다음에 키친타월에 섞어놓은 베이킹소다를 묻혀주시고 그 다음에 후드 주변에 튄 기름때를 닦아볼게요. 야, 이거 정말 잘 지워지는데요? 와, 진짜 잘 지워진다. 어머, 와, 어머, 이거 신기하네. 이렇게 잘 지워진다고? 와, 자, 와, 이거 정말 더러운데요. 어휴, 기름때 정말 많이 나오는데 어때요? 이렇게 닦으니까 완전히 깨끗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계속 닦아볼게요. 어우, 더러운 거 보세요. 어, 와, 와.
자, 그럼 이제 불려놓은 필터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비닐을 흔들어 보니 필터에 기름때가 잘 불어났네요. 비닐을 풀고 후드 필터를 꺼내 봅니다. 아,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누렇게 찌든 때는 솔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제거해 주세요. 이때 심각하게 찌들어진, 잘 안 지워진 기름때가 남아있다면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를 걸쭉하게 잘 섞어주고 그 부위만 다시 솔로 문질러줍니다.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온수로 잘 헹궈주고 물기를 완전히 말려줍니다. 이제 후드 필터 분리한 방법의 역순으로 다시 필터를 조립해주면 끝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쉽죠? 만약에 정말 오랜 시간 심각하게 찌든 때가 지워지지 않는다면 과탄산소다를 찌든 때 위에 뿌려주시고 뜨거운 물을 넣고 담궈주세요. 찌든 때가 확실히 빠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과탄산소다는 강한 산화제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담궈두시면 후드의 재질에 따라 손상이 될 수 있어요. 삼십 분 이상은 담궈 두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근데 뭐죠? 와, 후드가 또 있었네요. <laughs> 와, 필터. 자, 깨끗해졌죠? 여기 또 보시면 깨끗하게 세척이 됐어요. 자, 세척한 걸 이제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기름때 제거 전과 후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정말 깨끗하고 쾌적하네요. 주방후드 청소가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간단하게 해결되었어요. 오늘은 주방후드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통해 후드를 쉽게 청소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준비하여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